아까 우리 시작할 때 유다지파에 대해서 나눴잖아요 레위지파가 또 찬양하면서 나아가지만 유다지파가 행진할 때는 앞장서서 나아갑니다 근데 아주 특별한 경우에는 레위지파와 유다지파가 함께 앞장서서 찬양했어요 아, 유다지파가 예후다데 호두가 뭐야 호두 감사하라. 맞죠? 토다는 뭐야? 토다. 맞죠? 감사합니다. 라는 뜻이죠? 거기서 예후다. 예후다. 이러면. 감사 찬송이라는 의미에요. 예후다 감사와 찬송. 감사라는 말은 당신 덕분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감사라는 말. 이 모든 게 당신 덕분입니다. 이런 뜻이야 감사합니다. 땡스. 땡스라는 말은 땡스 트유하면너 때문입니다. 좋은 의미로서 당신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게 되게 감사해요. 사냥은 하나님을 높이는 거잖아요. 어려움이 있을 때, 전쟁이 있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 안에 들어가서 문제랑 막 싸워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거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 가능성이 많죠. 물론, 그렇게 해야 될 때는 있지만, 그런데, 어 문제 안에 빠져들어가서 문제랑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위에 계시, 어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금 주관하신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컨트롤 하실 수 있으신 분이시다. 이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다. 라는 고백이 바로, 감사와 찬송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찬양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you 하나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십니다 아멘 네, 네. 우리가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선하심을 찬양하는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선하신다 네. 좋으신 기도하 그냥 다선포하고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그대님들 어. 믿음을 열어지고 정말 어, 잘 성숙할 수도 아멘 다시 아멘. 네. 아멘으로 하답합시다 네. 한 사람씩 생각하 네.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북한에 있는 지하교의 사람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면서 언젠간 한, 우리 한국과 중국과 일본에 이어주는 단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리고 어, 저희가 만났던 모든 사람들은 저희가 구금을 주고 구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해서 하나님 나라를 다시 재건해야 할때 뉴에미아처럼 에스라처럼 쓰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주인공이 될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자, 네. 이제 네. 주님 선하시고 하나님 대구까지 이어지니.